아들, 딸을 마음대로 골라서 낳을 수 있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이런 유전공학 기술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는데 윤리적으로 용납될 수 있느냐, 또 성별 균형이 무너지는 게 아니냐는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김현주 기자입니다.
결혼을 하면 꼭 딸을 낳고 싶었던 콜린스 씨는 아들만 셋을 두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첨단 유전공학 기술 덕분에 예쁜 딸을 얻었습니다.
I always wanted a little girl since I was a little girl. I was
콜린스 씨에게 딸을 안겨준 미국의 유전학 IVF 연구소는 최근 남성이 되는 Y염색체와 여성이 되는 X염색체를 분리해 아들, 딸을 마음대로 낳을 수 있는 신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연구팀은 X염색체가 Y염색체보다 DNA를 2.8% 많이 갖고 있다는 특성을 이용했습니다. 검색기로 정자를 분리하는 데는 하루 정도가 걸리며 분리된 정자로 인공수정을 합니다. 연구팀은 딸을 원하던 14쌍에 이 방법을 적용해 이미 건강한 아기를 출산한 11쌍을 포함해 모두 13쌍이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There's been over 400 animals, all of which have been normal animals, and we've seen the same results in the human.
이번 연구는 성별에 따른 유전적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획기적인 성과로 평가받고 있지만 성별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점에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현주입니다.